될 테고요. Reporter, reporter는 그냥 리포터라도 많이 쓰제. 기자해도 되겠고 리포터 해도 되겠고. Diligent 부지런한, 근면한. Identify 확인하다죠. 확인하다, 동일시하다. Source는 근원, 출처, 정보. Present는 주다입니다. 선물 아니고, 그죠? Present 주다. Recently 최근에. Though 뭐뭐에도 불구하고. Notice, notice 알아채다, 알다 이 말이죠. 알아채다. Troubling 곤란한, 곤란을 주는. 트렌드는 경향, 트렌드 그대로 쓰자. Neglect, neglect ing 빠지고요. 소홀히 하다. Neglect 소홀히 하다. Their duty, D U T Y, duty 의무, 임무. Choose 선택하다고요. Anonymous, anonymous 익명의, anonymous 익명의. Quote, Q U O T E입니다. 인용하다. 따옴표, 따옴표로 묶어서 쓰는 거지. 누구의 말을 가져다 쓰는 거 인용하다. Whistleblower, whistle이 호루라기잖아요. Whistle. 호루라기를 blow, blow는 불답니다. 그래서 부, 부는 사람. Whistle 호루라기, blow 불다, blow blew blown, blow blew blown. 그러니까 호루라기 부는 사람, 그렇지. 내부 고발자를 whistleblower라고 얘기를 합니다. Corruption 부패, corruption 부패, corruption. Organization 조직이죠. Security는 안보, 안전 이런 거죠. General 일반적인, remain은 어떤 상태로 유지하다, 머물다가 remain입니다. 그죠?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 머물다, remain. General 일반적인. Statement는 언급입니다. Statement 언급, 말하다, 말 이래 되는 거예요. State가 말하다. Statement 어, 방금 말했는 거 언급. Phrase는 phrase는 구조 구. Overuse는 남용, 오용하는 거죠. Use 사용하는데 오버해서 사용한다. 넘어서 사용한다. 남용하다. Phrase 구. Phrase 구란 말은 experts say. Expert는 전문가들이니까 전문가들이 say 말하기를 따옴표 땡땡 요런 것들을 구라고 합니다. 요런 말들 또는 요런 말들을 하나의 구, 구, 구와 절 뭐 이런 거 했잖아. 그죠? According to 따르면, according to 따르면, politician, politician 정치가죠. 정치인. Politician.
자, 해석을 해봅시다. In the past, <clears throat> news reporters were usually very diligent about identifying the sources of information they presented. 과거의 뉴스 리포터들은 였다, 대개는 매우 부지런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부지런했다? 확인하는 거. source, 근원, 출처, 정보의, 그들이 present 준, 그들이 제공한, 그들이 제공한 정보의 출처를 확인해 주는 거에 대해서 아주 부지런했다. 자, 그러면 쌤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어, 여기에도 접속사가 없고 여기에도 접속사가 없어요. 그렇죠. 여기에 뭐가 생략되었다? 뒷문장을 보아하니, 자, 항상 관계 대명사부터 살피라 그랬습니다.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냐로 살핀다 그랬어요. 완전한 문장이다, 이런 건 안 된다 그랬습니다. 뒷문장을 보니까 주어가 있네. 주격 관계 대명사 자리 아니고 소유격이 올 자리도 아니고 present 주다의 목적어가 없다 그자. 뭐를 주다, 뭐를 present 했는지 목적어가 없잖아. 목적어가 없단 말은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내가 줬다 이러면 의사 전달이 안 되잖아. 뭘 줬는지가, 뭘 주었는지가 있어야지 의사 전달이 되죠. 그러니까 있어야 된다. 그런데 없다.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었다. Recently though, I've noticed the troubled trend. 하지만 최근에 나는 알아챘어요. 곤란한 경향을. Reporters seem to be neglecting their duties to the public, choosing to keep their sources anonymous. 리포터들은 seem to 뭐뭐인 것 같다, 소홀히 하는 것 같더라. 그들의 의무를 대중에게 그들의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면서? 앞에 주어 동사 콤마 ing 분사 구문이죠. 선택하면서 선택하면서 어, 대중에게 그들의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 같더라. 뭐를 선택하니? 뭐를 선택했어요? 이거죠. 즉 형광펜 칠한 부분은 뭐다? 그렇지. choose의 목적어 자리죠. 어, choose의 목적어, 지금 목적어로 뭐가 왔다? to 부정사가 왔다. <coughs> 그럼 우리가 또 이런 것도 있잖아. choose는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갖느냐, 동명사를 갖느냐, 즉 keeping이 돼야 되느냐, to keep이 돼야 되느냐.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라 그랬죠. To keep 그들의 source, 그들의 근원, 출처, 뉴스의 출처를, 자, 목적어, 목적 보어다. 요는 keep은 또 동사고, 그들의 출처가 익명, 익명으로 유지하도록 하는 거를 선택한 거지, 그지? 예. 그러면 자, 이렇게 하라 그랬죠. keep의 시점이, keep이 이 choose의 시점에서 이미 이루어진 과거의 일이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이냐.
그들의 그 뉴스의 출처를 익명으로 하는 것이, 그죠? 이 choose 입장에서 보면 이미 익명을 하고 있으면 선택할 까닭이 없잖아. 나는 익명으로 하고 있는데 내가 하고 있는 걸 뭘 선택을 해. 이해가요? 미래의 의미라는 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to keep, choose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갖는다. 그리고 뭐를 선택했느냐? 그들의 출처를 익명으로 keep, 유지하겠다라고 선택하면서 어, 대중들에게 그들의 임무를 소홀히 하는 것 같더라. 물론, of course, in some cases, this is called for, such as when quoting a whistleblower about corruption in his or her organization. 물론 어떤 경우에 끊기네요. 그죠? 어떤 사건에 어떤 경우에 이것은 수동태 call for 되어진다. call 말하다, 부르다, 전화하다. call for 요구된다 하면 되겠다. 그죠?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 요구되어집니다. 뭐와 같은? 인용할 때와 같은, 인용할 때와 같이 이러한 익명으로 유지하는 것이 요구되어질 때도 있다. 이 말인 거죠. 뭐를 인용하니? A whistleblower, 내부 고발자를 인용할 때와 같이 그나 그녀의 조직에서 부패, 부패에 대해 대한 내부 고발자를 인용할 때와 같이 이런 경우에는 요구되기도 합니다. National security stories may also require a source to remain anonymous. 국가 기밀 이야기도 또한 요구합니다. 소스가 어떻게 이거를, 그죠? 소스가 목적어 목적 보어죠. 그러니까 require도 오형식 된다 이 말이지. 소스가 익명으로 유지되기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I'm talking about general everyday news stories in which the sources of statements and information aren't provided. 하지만 나는 얘기하고 있어요. 일반적이고 일상적인 뉴스 이야기입니다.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이 which가 뭐라고? 이 stories라 하라 그랬습니다. 당연히 끊어야죠. 일반적이고 일상적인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는데 in which 그 이야기에서 어, 정 statement 언급, 기사의 언급, 기사 써놓은 거를 말하는 거죠. 기사에 언급된 내용과 정보의 출처가 aren't provided, 제공되어지지 않는 거야. 어, 자, 일반적이고 일상적인 이야기들에서 그 이야기 정보와 이야기의 출처가 제공되어지지 않는다. Today's reporters overuse phrases like experts say and according to politicians. I want to know who the experts and, and the politicians are. 오늘날 today 리포터 기자들은 남용합니다. 전문가가 말하기를 그리고 정치인에 따르면과 같은 phrase 글귀 구들을 남용해요. 나는 원합니다. 알기를 원해요. 그 전문가와 정치인이 who are, who is, who are 두 복수니까 who are 누구인지를 알기를 원한다. 전문가가 말하기를 했는데 그 전문가가 누군지 그럼 기사만 그 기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잖아. 이게 긴밀 상황이나 whistleblower 내부 고발자 그런 얘기도 아닌데 누가 얘기하는지 밝혀줘야지, 그지? 그래야지 그 사람한테 에, 그, 그 기사의 진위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If I'm going to believe something I read in the newspaper, I need to know who said it. 만약 내가 going to believe, 믿기를 원한다면 어떤 것을, 내가 신문에서 읽은 어떤 것을 믿기를 원한다, 믿, 믿으려고 한다라면 나는 알 필요가 있다. Who said it? 누가 말했는지. 마찬가지 I read 읽다의 목적어 없습니다. 그 읽다의 목적어는 something인 거죠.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 자, 그러면 답은 몇 번일까요? 정보원을 익명화하는 경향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거 괜찮은 것 같죠? 주관적인 의견 이런 말 없고요. 부정부패 관련 기사 실명 밝혀야 한다. 오히려 반대죠. 객관성 이런 말 없고요. 신변보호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런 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이 맞다. 분사구문 아까 했죠? 주어 동사 쭉 콤마 ing pp 딱 분사구문 자리다. 그지? 자, 접속사 주어 동사 쭉 또 주어 동사. 여기도 임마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주어 동사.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을 한다. 그런데 이 주어 동사 앞에는 그렇지 접속사가 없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